안녕하세요, 체이스캠핑입니다. 지금 애코플로우 영상이 직전에 나왔는데요. 또 애코플로우 영상을 저희가 찍고 있습니다. 왜 또 애코플로우 영상을 찍고 있냐 하면은 애코플로우 행사가 시작한 지 이틀 만에 지금 델타투 맥스가 물량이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데요. 이 행사가 도대체 뭐냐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실 겁니다. 에코플로우는 여태까지 저희가 뭐 사은품 증정 행사도 많이 했고, 그 다음 태양광 증정 행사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그 불필요했던 사은품들 전부 다 빼고 말도 안 되는 파격적인 금액으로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백삼십구만 원에 판매가 되었던 델타투 맥스가 지금은 사십만 원이란 말도 안 되는 파격적인 금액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수량은 많지 않습니다. 총 이십 대를 확보를 했고요. 그 중에 여섯 대가 나가서 현재 열네 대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행사 기간은 저희가 이월 초까지 진행이 되고 있지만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솔직히 이 기간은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정 수량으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솔직히 다음 주까지 갈지도 <laughs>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남아있는 수량은 스무 대 중에 지금 열네 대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기존에 저희가 델타투 맥스 태양광 패널 이제 증정 행사를 할 때 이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 태양광 패널 이거 빼도 그만큼 <laughs> 빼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는데요. 물론 태양광 패널이 있으면 좋지만 아마 에코플로우에서도 이런 소비자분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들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사십만 원을 할인을 했기 때문에 그때 고민하시고 구매를 안 하셨던 분들, 그리고 파워뱅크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지금 델타투 맥스를 구매하기 딱 적당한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구매 안 하시면 나중에 무조건 후회합니다. 제가 에코플로우를 이렇게 판매를 해봤지만 금액적으로 파격적인 행사를 한 거는 지금이 처음이기 때문입니다. 자, 델타투 맥스 같은 경우는 이 킬로와트의 전기를 갖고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계기판 나와 있고요. 인산철 파워뱅크가 케이씨 인증을 받고 들어왔기 때문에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포트가 무려 네 개씩이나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 십이 볼트 사용 가능하고요. 위에는 충전 포트 보시면 되겠습니다. 델타투 맥스는 충전 시간이 약 한 시간 반 정도면 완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성이 뛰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코플로우 또 행사하겠지 하시는 분들, 행사는 진행이 되겠죠. 하지만 이번같이 이렇게 금액적으로 말도 안 되는 행사는 언제 또 돌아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직도 파워뱅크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 기회 놓치면 정말 큰 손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델타2 맥스는 지금이 구매 시기고 한정 수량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한 수량이 소진되면 행사는 자동적으로 종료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께 이 혜택을 드리고 싶지만 많은 물량을 준비하지 못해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구매는 저희 체이스캠핑 댓글 하단에 있는 스토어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체이스캠핑으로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달의 체이스캠핑 구독자 이벤트는 바로 이 체이스 경량 체어. 저희 구독자분들 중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는 세 분을 추첨해서 랜덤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